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광명 선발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권승철입니다. 이번 회차 부산 교차는 선발급 최강자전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광명은 일반 레이스로 경주가 진행된다는 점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일 뭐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소 비노조서들이 이 둘, 노조서들이 다섯, 오 대 이의 싸움이 상당히 좀 많았었다는 점에서 비노조 선수들 상당히 좀 힘든 경주 펼쳐나갔습니다만 나름 선전 펼쳐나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전일 선발급 일 경주 송현이가 곽충원 달고 쏘면 동반 입상 가능하다 말씀드렸었는데 곽충원이 몸싸움에서 밀려났습니다. 결국 박성순이 송현이 활에 나가면서 직선 취발 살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광명 선발급 이 라운드는 강영목이 김정은을 완벽하게 챙겨나갔습니다. 정춘현 아니면 김정훈이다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송현이하고 일산팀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는 김정은을 강영목이 깔끔하게 챙겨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삼 라운드가 상당히 좀 아쉬웠었는데요. 어, 이번 편성도 어, 김종성하고 노태경의 협공 가능성 한번 어, 공략해보자 말씀드렸었는데 노태경이 때렸습니다. 김종성이 철저하게 몰고 가면서 짧게 가져갔습니다만 후미권에서 이 호가 차가 나오다 보니까 김종성하고 이 호로 동반 입상 다소 좀 후차권에서 틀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뭐 사 라운드는 이명환하고 이용재의 동반 입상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선발급 오 라운드 어, 이창용 머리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태반이었었죠. 하지만 저는 오유민하고 김용남의 동반 입상 주력으로 음성하고 해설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어, 방송이나 음성을 보시고 오유민하고 김용남 어, 주력으로 많이 공략하셨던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동반 입상하면서 뭐 좋은 결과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금일도 이, 삼, 오 라운드는 오 대 이의 싸움, 아무래도 노조서들이 대거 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어, 두 명의 비노조 과연 제기랑 발에 나갈 수 있느냐가 어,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전일 어, 선전 펼쳐 나갔었던 서들이 금일도 선전으로 이어나갈 가능성은 매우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럼 지정훈련 일 조 컨디션 좋았었던 서들 말씀드리면 진익남, 임영환, 이호 선수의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진익남, 임영환, 이호 선수의 몸 상태가 매우 좋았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몇몇 인터벌 내용 살펴보면 오유민, 박성순, 한명주, 신동인, 노태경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나갔습니다. 오유민의 선행을 박성순이 반바퀴 저치기를 넘어서면서 홀로 독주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명환하고 이창용이 함께 호흡을 맞춰나갔었는데 어, 대를 이끌어 나갔었던 이명환이 어, 끝까지 버텨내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어, 이 호 정창권이 함께 호흡을 맞춰나갔습니다. 강급 후 첫 출전이었었던 이 호가 과감하게 선행력까지 발휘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일 뭐 이 차권까지 진입했었던 이 호 전반적인 몸 상태는 상당히 좀 좋아 보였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진익남, 이명환, 이 호의 몸 상태가 매우 좋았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최근 뭐 조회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어, 조회만 하시고 어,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기왕이면 구독까지 함께 해 주신다면 방송 제작하는 데 있어서 어, 큰 도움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 광명 선발급 일 라운드부터 한 라운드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명 선발급 어, 일 라운드 어, 이번 편성 일 노조로 구성된 편성, 뭐 득점은 이용주가 앞서 나가고 있죠. 김광진의 선행 활약이 나가게 된다면 뭐 추입 우승은 무난하게 아, 우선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용주는 어, 전일 어, 이 차권 진입하면서 결승전 이름 올렸습니다. 반면 어, 이호는 점수가 안 되다 보니까 결승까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전반적으로 직선 추입발은 이호가 상당히 좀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줬었죠. 어, 여동안이 이용주 달고 어, 이호가 후미권 있는다 하더라도 직선에서 어, 추입 승부 펼쳐나갈 수 있는 상황인 만큼 이용주가 이호를 인정하는 김광진이 힘을 쓰고 이호 어, 이용주가 후미권 막혀나가면서 경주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두 선수의 전략적 연합 가능성이 매우 기대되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뒤집힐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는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이호하고 이용주의 동반 입상은 아무래도 복승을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안정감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용주보다는 이호가 전일 직선에서 뚫고 나오는 거 보니까 페달링은 상당히 가벼웠었다는 점에서 이용주 상대로 직선 추입은 얼마든지 가능한 만큼 인정받는 이호하고 이용주의 동반 입장 쪽 복승 중심을 하는 전략이 안정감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이호가 주독발에 나갈 수 있는 김광진 활에 나가면서 짧게 가져가는 김광진의 선행을 이호가 몰고 가면서 승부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만큼 두 선수가 뭐 접전 펼쳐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어 김광진, 아, 아 김광진이죠. 여동안이 아니라 김광진입니다. 어, 이호하고 어, 김광진 아, 이호, 어, 이호하고 어, 김광진, 이흥주하고 김광진 창, 아, 차선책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어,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수리들 한다면 아무래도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단연 어, 돋보이는 상황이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동안 전일 어, 쫓아가지, 쫓아가지 못했다 보니까 그냥 그대로 후미로 흘러버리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반면 임규태는 적극적인 몸싸움 펼쳐나가려고 하다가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삼 차권에서는 여동안, 어, 여동안보다는 어, 이, 임규태가 후미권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김광진이 힘을 써주게 된다면 뭐 이호, 이용주 무리하게 세게 넘어갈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타협점 찾아 나가게 된다면 뭐 삼복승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득점은 이용주가 앞서 나가고 있죠. 하지만 어, 전일 경주 내용 봐서는 이호의 직선 추입발이 날카롭다는 점에서 이호 인정받는, 이호를 인정하는 경주가 좀 더 우선이고 안정감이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광명 선발급 이 라운드 오유민의 연대가 어, 한 명주밖에 없습니다. 과연 두 선수가 협권 펼쳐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일은 오유민이 때리면 김용남이 쫓아가면서 이창영 견제 나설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금일은 오유민이 선행이나 저치기 타임 잡아나가게 된다면 한명주 마크 놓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어, 송현이 전일 어, 때렸다가 잡히면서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확실하게 어, 직전 어, 이, 일 호 결승에서 추입을 우승 차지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오유민이 전일 때려서 우승 차지해 나갔습니다. 김용남과의 동반 입상 어, 상당히 좀 좋은 결과를 이어졌었는데, 금일은 이래저래 오유민이 때릴 수밖에 없는, 때리게 된다면 송현이가 막혀 나갔을 때 어, 직전 결승전처럼 어, 추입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전 오유민 어, 나이가 상당히 어린 어, 주도력을 발휘 나갈 수 있는 선수이긴 합니다만 전일 때렸을 때 전반적 시속이 어, 상당히 좀 주, 직선에서 좀 많이 죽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송현이가 마크된다면 어, 추입 어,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반대로 송현이가 때리게 된다면 오유민에게 잡힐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두 선수의 동반 입상 복승 중심을 하는 전략이 안정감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전 송현이하고 오유민의 동반 입상 쪽에 송현이하고 오유민의 동반 입상 쪽이 유리하고 안정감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면서 송현이가 완벽하게 김정훈하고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어, 아무래도 어, 또 일산팀 선수들의 협공 가능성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어, 김정훈도 전일 강영목 마크되니까 잘 쫓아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송현이 마크되면 잘 쫓아 나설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송현이하고 김정훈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송현이가 나이 한참 어린 어유민을 상대로 쉽게 넘어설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아요. 스물한 살 차이 나고 있는 두 선수라는 점에서 송현이하고 오유민의 동반 입상 복승 중심을 하되 송현이가 넘어서면 김정훈까지 불러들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어, 오유민 입장에선 송현이하고 김정훈을 상대로 젖히기 타임 잡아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젖히기 타임 잡아 나가게 된다면 한명주가 어, 쫓아는 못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송현이가 퍼지면서 김정훈이 쫓아 나서는 경주 정도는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상황인 만큼 어, 오유민의 홈이 어, 김정훈이 막해 나가거나 김광록 정도는 쫓아 나설 수 있는 어, 상황 경주인 만큼 오유민하고 김정훈이 오유민하고 김광록 정도는 공략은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유민하고 송현이의 경합 오 대 이의 싸움, 송현이가 후미 공략 나서게 된다면 오유민 어, 넘어서는 어, 송현이가 때린다면 오유민이 넘어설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전 송현이하고 오유민의 동반 입장 쪽에 세게 넘어가게 된다면 김정훈까지 어, 일산팀 선수들의 완승 가능성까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편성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삼 라운드 강용묵이 전일 주덕발에 나가면서 어, 김정은 완벽하게 챙겨 나갔습니다. 금일도 신익희, 정현섭, 어, 박태호, 김태호와 호흡 맞춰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반면 어, 김종성 전일 어, 직선에서 추입 나왔었고 김용남은 마크에 만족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강용묵이 어, 김종성, 김용남과 호흡 맞춰 나가기보다는 신익희와 호흡을 맞춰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신익희가 마크됐을 때는 어, 김종성이 신익희 어, 빼앗기 어려워요. 김용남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용묵이 신익희와 호흡 협공 펼쳐 나갔을 때는 신익희가 마크 지켜낸다면 어, 두 선수의 노저수들의 완승 가능성 어, 기대해보고 싶은 상황이라는 점에서 강영목과 신익희의 동반 입장 쪽에 어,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호미권 집중력 발휘 나갈 수 있는 어, 신익희라는 점에서 강영목과 신익희의 동반 입상 때려서 버텨내면 되는, 되는 상황인 만큼 어, 신익희하고 강영목, 어, 강영목하고 신익희 동반 입장 쪽에 우선하시되 김용남하고 김종성 중에서 아무래도 김종성이 강형목을 받아가는 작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만큼 강형목과 김종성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는 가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강형목과 신익희의 동반 입장 쪽이 유리하고 안정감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오히려 좀 어, 강형목이 어, 주도력반에 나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만 어, 끌어내서 받아가는, 오히려 강형목이 타임을 잡았을 때 어, 김종성도 선행력을 발휘 나가게 된다면 강형목이 넘어서 다 퍼집니다. 어, 비노조 완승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김종성도 뭐 저치까지 나설 수 있는 만큼 김종성과 김용남의 동반 입상, 김종성과 어, 신익희의 동반 입상 정도는 강형목 중심으로 어, 경주가 형성되고 있는 만큼 강형목이 빠지게 된다면 어, 충분히 배당 메리트 있는 만큼 김종성과 김용남이죠. 김종성과 신익희 정도는 차선 뭐 이들 중심으로도 어, 삼복승은 공략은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뭐 김종성이 힘을 써서 버텨내기 다소 버겁습니다. 김용남도 마찬가지. 헌데 연대가 어, 서로 어, 둘밖에 없습니다. 서로 쳐다볼 수밖에 없는 편성이라는 점, 때려주긴 만무하죠. 어, 김용목이, 아, 강형목이 신익희 달면 깔끔하게 두 선수의 동반 입상 가능한 편성 받아갈 수 있는 김종성이라는 점, 어, 삼복승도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조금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전일처럼 시원스럽게 경주 풀어나갈 수 있는 강용남, 어, 강형목, 신익희의 협공 가능성 어, 기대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선발급 사 라운드, 앞선 라운드와는 다르게 이번 편성은 일 노조 선수들로 구성된 편성. 어, 전일 이창용이 상당히 좀 어려운 경주 펼쳐나갔습니다. 결국 쫓아가지 못하면서 결승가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전일 어, 선발급 오 라운드 어, 이창용이 머리가 아니라 오유민하고 김용남 적극적인 협공 펼쳐나가게 된다면 어, 동반 입상 가능하다 말씀드렸었는데, 많은 뭐 구독자분들께서 어, 설명을 듣고 어, 적중에 어, 두 선수의 동반 입상 어, 좋은 결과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금일 어, 전일 이창용 다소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뭐 금일은 본인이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 펼쳐 나갈 수 있는 같은 성향 선수로 구성된 편성 이란 점에서 이창용이 정주상의 선행 활용해 나가면서 추입 나서는 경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어, 정주상이 얼마만큼 시속감을 발휘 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시속감만 괜찮다면 뭐 몰고 와서 짧게 추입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넘어서게 된다면 아무래도 전영조가 쫓아 나서는 어, 경주될 가능성 어, 높은 어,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영조가 이창용 상, 상대로 좀 넘어서긴 버거울 것 같습니다. 과거 뭐 동창원에서 함께 훈련했었던 어, 선수들이긴 합니다만 어, 김주상도 어, 수도권에서 자꾸 때리면 십이 초대 초반 시속이 나와요. 그 시속이면 이창용이 철저하게 짧게 가져가는 경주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이창용과 정주상의 동반 입상 쪽에 넘어서면 어, 과거 동사, 동창원 어, 이창용과 전영조의 동반 입상 차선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순리 들어간다면 이들 중심을 하는 어, 전략이 단연 돋보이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곽충원 전일 어이없게 몸싸움 털리다 보니까 송현이도 어, 박성순에게 잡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금일은 받아서 한 명을 털어내게 된다면 삼 차권에서는 뭐 곽충원의 선전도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전법적으로 어, 정주상, 이창용, 전영조 순으로 경주가 흘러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들 중심으로 하는 삼복승은 기본이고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창용과 정주상입니다. 이창용과 전영조 두 차권 안에서 전 정주상 버티기 가능성 쪽에 좀 더 무게를 실어 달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광명 선발급 오 라운드 이번 편성도 상당히 좀 까다로운 편성이 짜졌습니다. 박성순의 연대가 노태경밖에 없죠. 전일 노태경이 과감하게 힘을 썼습니다. 노태경이 힘을 쓰면 박성순이 몰고 와서 직선 추입 승부 펼쳐나갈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노태경이 우유, 오른쪽 어, 연골 수술 등 어, 다소 좀 어, 수술을 하다 보니까 어, 다리 회전하는 데 있어서 많은 좀 제약을 받는 것 같아요. 전일도 때려서 어, 버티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직전 어, 부산도 마찬가지였었는데 시속 자체가 유지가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박성순이 마냥 노태경 활에 나가면서 어, 승부타임 짧게 가져갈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전일은 박성순이 어, 송현이 어, 받아가는데 성공하면서 어, 추입까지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금일 이명환이 정춘현 달고 쐈을 때 어, 정춘현이 마크된다면 박성순에게는 뭐 밀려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자력 추입 승부 펼쳐나갈 수 있는 박성순이라는 점에서 어, 이명환하고 박성순의 동반 입장 쪽에 이번 편성 우선을 받아할 말씀 전해드리고 싶은데 추입 나오지 못할 가능성이 다분한 것 같아요. 근데 뭐 전일처럼 뭐 편안하게 마크해 나가고 정춘현이 털리면 추입은 나옵니다. 복승까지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아무래도 안정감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릴 것 같겠고, 이명환이 정춘현과 완벽하게 호흡을 맞춰 나가게 된다면 동반 입상 가능하죠. 인천 쪽에서 함께 훈련했었던 선수들, 전일은 정춘현이 강영욱의 호미를 마크해 나가지 못하다 보니까 다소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마크되면 동반 입상 경험도 있는 칠십칠 년 동갑내기 친구들입니다. 이명환과 정춘현의 동반 입상 차선 가져가볼 수 있는, 공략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명환도 정춘현을 노골적으로 챙겨 나가긴 버거울 것 같아요. 박성순이 알아서 외선 차 나올 수 있는 만큼 이명환과 박성순의 동반 입상 단 복승 중심으로 하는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노태경이 때려줘 박성순이 몰고 와서 추입해 나가는 이명환이 박성순의 견제에 나서게 된다면 아무래도 박성순하고 노태경의 동반 입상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박성순의 뒷자리를 정춘현이 막해 나가는 견주도 양분해서 노려볼 수 있는, 공략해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뭐 이명환도 정춘현과 완벽한 호흡 맞춰 나가긴 다소 힘든 편성, 박성순도 노태경 활약이 나가면서 완벽하게 동반 입상하긴 힘든 편성이란 점, 결국 이명환하고 박성순의 맞대결로 경주가 진행될 수 있는 만큼 복승까지 함께 생각해 둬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성순이 아무래도 훌러덩이면 어 좀, 아, 이명환이 훌러덩이면 좀 더 유리한 경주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이명환과 박성순의 동반 입상 쪽을 먼저 한번 가져가고 싶은 복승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안정감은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아, 광명 선발급은 여기까지입니다. 오 대 이의 싸움, 비노조 선수들 어, 결코 어, 불리하지 않은 아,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